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웨이커!
안녕하세요, 웨이커입니다.
네, 아마 저희 또 모르시는 분들이나 처음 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네.
네, 저희는 2024년 1월 8일에 정식 데뷔를 한 웨이커라는 6인조로 구성되어 있는 팀이고요. 네, 웨이커의 뜻은 각성시키는 자, 뭐 깨우는 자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저희 웨이커의 음악으로 잠들어 있던 우리 여러분들의 마음과 영혼을 깨우는 그런 팀이 되고자 합니다. 유후! 네, 그리고 저희가 또 이번에 최근에 또 1월 8일 날 거의 약 한 1년 6개월 만에 네, 미니 3집인 Elixir Spellbound 그 앨범으로 저희가 이제 Like That이라는 타이틀곡으로 저희가 이번에 컴백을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야!
작년에도 여기에 저희가 또 섰던 것 같은데.
네, 작년에도 저희가 했었어요.
네, 이번에도 또 이렇게 무대를 또 저희 이렇게 서게 해주셔서 일단 네, 감사하고요. 저희 처음 보시는 분들
아마
거의 다이실 텐데.
네, 거의 그렇죠.
많이 와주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자, 자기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웨이커 새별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웨이커의 리더 고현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저는 웨이커의 권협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웨이커의 귀염둥이 막내 세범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팀의 정체성이 아니라 저 열심히 하고 있는 웨이커 이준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웨이커에서 비율을 담당하고 있는 리오라고 합니다.
어떻게 저희 6명 좀 괜찮은 것 같나요, 여러분?
멋있나요?
우리 앞에 있는 계신 슬리퍼들만 저희 많이 좋은 것 같아요.
네, 저희 웨이커의 팬덤명이 이제 슬리퍼인데요.
네, 우리 슬리퍼의 의미가 뭘까요? 우리 또 뻔뻔한 우리 이준 씨가 한번 설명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저희가 공연을 자주 하다 보니 이제 지어진 의미가 있는데 이걸 제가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네.
웨이커는 일단 의미가 깨우는 자들, 각성시키는 자들이고 그래서 자고 있는 슬리퍼인데요. 여기에 조금 부가 설명을 추가하자면 숲속에 잠자고 있는 슬리퍼 공주님을 깨우러 가는 <laughs> 저희 웨이커 왕자님, 그런 설정이 있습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야! 저희가 오늘 왕자님입니다.
왕자님이요. 네, 와. 와. 왕자님이 너무 왕자님 컨셉처럼 입고 왔었어야 되는데 너무 데님 스타일로 입고 오지 않았어요, 우리가?
편한 왕자님, 편한 왕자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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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이제 저희가 또 우리 여러분들 처음 보시기도 하시니까 보시는 분들이 더 많으니까 저희가 또 지루하지 않게 중간중간에 저희가 또 이벤트, 이런 선물들 이런 걸 좀
네.
작은 퀴즈.
준비했는데요.
네.
네, 잘 참여해 주셨으면 네, 좋겠습니다.
좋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은 그 다음 곡은 뭐죠, 새별씨?
뭔가요?
뭐더라?
뭐더라?
자, 다음 곡은 저희 이번 3집에 수록된 루시드 드림이라는 곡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또 뭐가 있죠?
이어서 또 뭐가 있죠?
그 다음은 2집 타이틀곡인 바닐라 초코 쉐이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야.
그래서 여기서 아까 또 새별이가 설명을 해줬는데요. 네, 맞아요. 저희 수록곡, 이번에 수록곡인 3집 루시드 드림과 이제 2집 타이틀 바닐라 초코 쉐이크를 보여드릴 건데요. 아까 처음으로 들려드렸던 곡이 뭐죠, 협씨?
저희 처음으로 들었던 곡은 이제 저희가 데뷔할 때 타이틀곡이었던 아틀란티스라는 곡인데요. 저희가 1집, 2집, 3집, 죄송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천천히 하셔도 돼요.
이런 게 또 라이브의 묘미라서 1집, 2집, 3집 다 곡들이 10곡씩 이렇게 있어서 맞으시는, 취향에 맞으시는 곡을 아마 찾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많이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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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일단 다음 곡 바로 한번 가볼까요?
네.
좋습니다. 예쁘게 들어주세요. 와.